히, 히히, 히. 자, 오늘은요, 닌자 유콘이 방송을 한 날입니다. 빰! 아! 떴다! 와! <laughs> 자, 오늘 타블렛을 이용해서 게임을 할 겁니다. 이 커다란 걸로 터치? 폰 게임을 한다고? 여기서 클릭. 오! 아! <laughs> 이런 식으로 터치가 돼요. 신기하죠? 뿅! 설마 신티크 프로 27로 게임을? 응. 자, 오늘 할 게임은요, 바로 닌자 머스트 다이라는 신작 러닝 액션 게임입니다. 예! 캐릭터를 보면요, 쿠로! 하나의 나츠키 성우님이 더빙을 해주신 쿠로라는 캐릭터고요. 귀칼 주인공 성우 아닌가? 오, 바로 알아보시네요. 자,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忍びの魂よ、燃えたまえ。
뭔지 알 것 같지 않아요? 히노카미 카구라! <laughs> 아니, 탄지로 여기서 뭐해? <laughs> 그리고 이제 스토리를 봐야겠죠? 스토리는 제가 요약을 해드릴게요. 오니가 쳐들어옵니다. 그 닌자랑 사무라이가 결합을 해가지고 오니들을 무찌릅니다. 아, 오니들과의 대전이 끝난 후 터전을 재건하고 오랜 평화를 지키기 위해 나라를 세운 닌자와 사무라이. 사무라이가 정치를 오래 하고 권력을 잡고 있으면 부패해갑니다. 자신의 지위를 위협할까 두려워한 사무라이들은 닌자를 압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동시에 이 틈에 우리가 하면서 오니들이 다시 이 나라에 올 것이라는 소문이 흉흉하게 퍼지게 됩니다. 자, 게임 특징! 일단 그림이 너무 예뻐. 전체적으로 동양화풍의 수묵이랑 은은한 수채 느낌. 저희 게임 플레이 할 때 펼쳐지는 배경들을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게임 플레이를 시작해볼게요. <gasps> 덜덜덜덜. Tap to start! 오! <laughs> 오, 게임기 하는 것 같아. 자, 판다다 게임즈. <gasps> 오, 애니메이션 느낌이 수작의 느낌이 난다. 저 한 컷 한 컷 그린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gasps> 와, <gasps> 방금 봤어요. 물방울 멈추는 거. 오, 와, 액션 미쳤다. 칭. 오, 오, 벌써 플레이야. 다운. Up. 아, 쉽다, 쉽다. 여기까지는 쉬워요. 오! 와! 이거 뭐지? 아, 게임 연출이라고요?
こんなところから入ってくるとは面白いやつ。
<laughs> 아, 스킬!
下流縁弾。
다음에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갔다, 아래로 내려갔다가.
후, 아, 땀나. <laughs> 이제 흑룡이랑 결전을 하러 가야 됩니다. 헉, 어떡해. 나왔나봐. 어떡해. 표창을 주어. 점프! 점프! 아래! 아래! 위에 점프! 아! 아, 이 타이밍을 잘 모르겠네. 다음에. 나 잡았어? 나와, 계약해라, 흑룡! 오, 대박! 스토리 모드 제1장 클리어. 예! 저는요, 소환을 먼저 하겠습니다. 빠밤. 좋아, 가보자고. 확인! 아, 떨려. 열려라 참깨! 얍! 파! 뭐야? 열려라 참깨! 레어. 아, 레어. 오케이. 파멸의 화살. 토니 발로 누르자. 다음엔. 토니 발인 척. 양발인 척. <laughs> 양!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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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뭐야? 양발인 척 했더니 스쌀 나왔어! 뭐냐고! 나와줘, 벅벅. 벅벅. <laughs> 잉! 토니를 데리고 와볼게요. 스쌀 뽑으면 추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얍! 어? 와! 나왔어! <laughs> 토니 잘했어! 뭐야! 토니가 추르값을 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쿠로한테 멋진 칼도 지어졌고 무한질주 참가. 닌자 50명과 함께 참가하는 조별 경기. 제가 과연 50명의 닌자 중에 몇 등을 할지. 자, 으악! 으악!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왜 싸우는 거지? 흑룡 우리 팀이잖아. 아, 내 흑룡이 아니었구만. 죽여버려, 흑룡! <laughs> 아래, 위, 아래, 아래, 위. 이거 어떻게 피해야! 헉! 어라? 나 3등? 나 3등? 와, 여러분. 제가 랭킹 3등입니다. 주작이라고? 어어. 여기서 이제 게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러닝 액션 게임 닌자 머스트 다이 게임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여기 나오는 분위기를 살려서 제 그림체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커다랗게 린을 그려. 나는 린의 예쁜 얼굴을 그리고 싶어요. 린을 그려주고 머리를 휘날려. 그리고 부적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쿠로는 뒤에서 남자는 등으로 싸운다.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는 여기를 도깨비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1안. 그 다음에 두 번째도 그려볼게요. 뭐예요? 이러면 너무 내가 린으로 엄청 플레이를 열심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죠? 쿠로가 들어갈 데가 없어. <laughs> 아, 좋은 방법 떠올랐다. 좋은 방법 떠올랐다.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약간 풍경처럼 빼는 거죠. 여기는 쿠로가 달리는 거. 들어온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넣고, 아, 이러면 또 린이 애매해져 버리는데. 너무 생뚱맞잖아요. 차라리 요게 어울려. 요게 어울리는데, 하하, 주인공이 많으니까 약간 어렵네요. 아, 근데 포기. <laughs> 그도 괜찮긴 한데요. 저는 린을 뺄 생각은 없습니다. 아, 역시 이쪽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저는 제 그림체가 좀 살아나는 느낌을 하고 싶어요. 오, 괜찮은데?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박쥐도 약간 실루엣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 빨간 눈으로. 괜찮은데요? 자, 요렇게 전체적으로 닌자 머스트 다이 일러스트를 분위기를 잡아봤고요. 이 완성되는 거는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